Money work.
최근에 나스닥이 지금 전체적으로 계속 내려가고 있는데요. 지금 나스닥에 있는 tech주들 중에서도 실적으로 잘 버텨주고 있는 반도체 섹터가 있는데 일단 반도체 관련주들을 오늘 전부 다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중에서도 valuation으로 봤을 때 또 성장률로 봤을 때 지금 투자하기 제일 좋은 주식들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면을 보시면 제일 유명한 semiconductor, 즉 반도체 ETF가 보이는데요. SOXX이죠. 이거를 보시기 전에 전체적인 인덱스의 움직임을 보시면 보시다시피 S&P 500가 1.9%로 이 세 인덱스 중에서는 제일 많이 올라갔고요. 다우도 1.8%, 그리고 나스닥도 1.5%가 올랐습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점은 나스닥은 처음에 다른 지수 비교해서 많이 급락했다가 나중에 많이 recovery한 셈이죠. 이 semiconductor 안에 있는 주식은 거의 다 나스닥 안에 있는데요. 보시다시피 나스닥은 1.5%밖에 올라가지 못했는데 semiconductor는 3%나 올라갔죠. 그만큼 이 섹터는 지금 지수 대비 힘을 보이고 있는 섹터 중 하나라고 판단하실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실적이 받쳐주기 때문이죠. 반대로 좋은 성장주로 구성되어 있는 ARKK ETF는 오히려 1.15%가 내려간 상태입니다. 자, 그래서 semiconductor의 주가 움직임을 올해 인덱스랑 한번 비교해 봤는데요. 보시면 나스닥은 1.3%가 내려갔고 S&P 500는 지금 0.3%가 올라갔고요. semiconductor는 지금 거의 5%가 올해 올라간 상태입니다. 그리고 최근에 훨씬 더 올라갔었는데 지금 많이 내려온 게 보이죠. 개별주 중 금요일날 잘 올라간 주식을 몇 개 보여드리면 어플라이 매트리얼스는 4.8%, 타이완 세미컨덕터는 4.5%, 그리고 ASML 홀딩은 3.2%가 올라갔습니다. 그만큼 semiconductor는 최근에 좀 내려오긴 했지만 실적이 받쳐주기 때문에 저는 앞으로 좀 더 올라가지 않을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100개의 리스트와 그거에 대한 중요한 자료를 공유하겠습니다. 자, 화면을 보시면 많은 semiconductor의 주식을 보실 수 있는데요. 보시면 100개의 리스트를 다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중요한 자료만 제가 모아놨는데요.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EPS Estimate Current Year는 올해 지금 예상하는 EPS 성장률을 얘기하는 거고요. EPS Next Year는 내년 EPS 성장률을 얘기하는 거입니다. My EPS Rating은 이 두 개를 계산해서 제가 만든 rating이고요. 그리고 Sales Percent Last Year는 작년 매출 성장률입니다. Fund Percent Increase는 지난 쿼터 대비 이 주식이 얼마나 많은 펀드에 더 들어가 있는지 보여주는 퍼센트이고요.
PE는 현재 주가 가격 대비 순이익이고요. S/PE는 현재 주가 가격 대비 내년 예상 순이익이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Market cap은 시가총액, 즉 이 회사가 얼마나 큰지 알려주는 숫자이고요. Annual sales는 작년 총 매출이고 Price to sales는 현재 주가 가격 대비 매출 ratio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RS rating은 지난 1년간 S&P 500를 비교해서 이 주식이 얼마나 많이 올라갔는지 0에서 99 사이로 보여주는 rating입니다. 자, 지금 성장주가 굉장히 많이 떨어지고 있는데요. 그래서 일단 시가총액으로 주식 순서를 보여드리면 타이완 세미컨덕터가 600 billion이라서 1등이고요. 그 다음이 앤비디아 300 billion이죠. 그리고 인텔이 246, 그리고 ASML이 220. 그 후에는 브로드컴, 텍사스 인스트루먼트, 퀄컴, 어플라이 매트리얼스, AMD, 램 리서치 등등이 있습니다. 아시다시피 지금 성장주가 굉장히 많이 떨어지고 있는데요. PE랑 S/PE가 낮으면서 성장률도 어느 정도 있는 주식이 제일 많이 안전하게 올라갈 걸로 예상이 됩니다. 지금 PE랑 S/PE가 높으면은 그만큼 주식이 고평가돼 있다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tech주가 쭉쭉 빠질 때는 훨씬 더 많이 내려갈 수 있죠. 자, 한국 사람들이 제일 많이 투자하고 있는 엔비디아랑 AMD를 집중적으로 보시면 최근에 주가가 별로 올라가지 못했는데요. RS rating만 보셔도 지금 AMD는 47, 그리고 엔비디아는 60이라서 타이완 세미컨덕터 아니면은 어플라이 매트리얼스 비교해서는 주가가 많이 올라가지 못했는데요. 그 이유는 PE랑 S/PE를 어느 정도 보시면 알 수 있습니다. 지금 AMD PE가 61이고 S&P가 40인데요. 보시면 여기 있는 top 10 주식들 중에서는 비교적으로 높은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엔비디아도 비슷하죠. 지금 PE가 50이고 S/PE가 37인데 브로드컴 아니면은 어플라이 매트리얼스 이런 주식들과 비교했을 때 PE가 비교적으로 높죠. 이렇게 간단한 valuation 분석만 해도 왜 엔비디아랑 AMD가 최근에 비교적으로 다른 주식들보다 부진했는지 파악할 수 있습니다. 자, 엔비디아는 사실 PE가 작년 6월에 분석했을 때 80쯤 됐습니다. 근데 최근 두 쿼터 동안 좋은 실적 발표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주가는 올라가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 이 PE ratio가 많이 내려온 거죠. 그만큼 전에 비교해서 엔비디아를 지금 저렴한 가격에 투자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엔비디아는 self-driving, AI 이런 곳에 지금 많은 돈을 투자하고 있기 때문에 브로드컴 같은 주식이랑 같은 valuation으로 볼 수는 없는 거죠. 그리고 엔비디아 EPS 성장률이 브로드컴보다도 훨씬 더 좋고요. 이러한 이유 때문에 엔비디아는 지금 투자해도 괜찮다고 생각이 되고요. AMD 같은 경우는 valuation이 최근에 많이 내려오긴 했지만 인텔이 다시 market share를 차지할 가능성이 어느 정도 있다고 보기 때문에 저는 AMD보다는 엔비디아를 장기 투자 주식으로 더 추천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좋은 주식을 한번 찾아보려고 하는데요. 제 EPS rating으로 sort를 해보면 MPX 세미컨덕터가 지금 87점으로 1등인데요. 하지만 지금 현재 PE가 1200이고 내년 예상 PE가 19입니다. 왜냐하면 올해 어마어마한 성장률을 지금 가지고 있기 때문이죠. 저는 이 성장률이 있는 후에도 estimate PE가 19이기 때문에 이것보다 estimate PE가 더 낮은 주식을 찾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주식은 괜찮다고 생각이 되지만 꼭 매수해야 된다고 생각은 안 들고요. 사이타임 코퍼레이션을 보시면 이 주식은 성장률이 엄청나게 좋거든요. 올해 104% 그리고 내년에도 55%인데요. valuation으로 볼 때는 현재 PE가 지금 254이고 내년 예상하는 PE가 103이기 때문에 지금 금리가 올라가는 환경에서는 매수하기 좀 불안정한 주식이죠. 그리고 시가총액이 너무 낮은 주식도 저는 위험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즉 시가총액도 어느 정도 크면서 valuation이 낮아서 어느 정도 저평가돼 있고 거기다가 성장률이 어느 정도 있는 주식을 찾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 마켓 캡 여기 필터가 보이시죠? 그래서 10 billion 넘는 주식으로만 필터를 일단 할 거고요. 자, 그러면 리스트가 훨씬 더 좁아지죠? 그 다음에 일단 forward PE 낮은 순서대로 주식을 봐보겠습니다. 인텔 같은 경우는 forward PE가 13이지만 보시다시피 성장률이 지금 아예 없는 주식이죠. 그래서 인텔은 성장률이 보이기 시작할 때까지는 저는 많이 투자할 것 같지는 않습니다. 자, 브로드컴도 PE가 지금 19이고 forward PE가 17인데 약간의 성장률을 보이고 있죠. 안전하게 반도체 주식에 투자하고 싶으면 브로드컴은 괜찮은 초이스로 보여집니다. 자, 제가 좋아하는 주식 두 개를 보여드리면 쿼르보랑 스카이워크 솔루션인데요. 이 두 주식은 지금 PE가 둘 다 20 근처에 있는데요. forward PE도 17이죠. 하지만 올해 EPS 성장률이 지금 65%, 50%씩도 있고요. 내년 성장률도 어느 정도 있는 주식들입니다. 그리고 내년 성장률은 지금 굉장히 보수적으로 저는 잡았다고 생각이 됩니다. 특히 스카이워크 솔루션 같은 경우는 지금 5G 관련된 주식이라서 앞으로 장기 투자하기에 좋은 주식이라고 저는 보여집니다. 그리고 최근에 있던 실적 발표에서도 숫자가 너무 좋게 나와서 10%나 급등했던 주식 중 하나입니다. 그리고 전 쿼르보 같은 경우도 좀 독보적인 기술을 갖고 있다고 생각하는 회사 중 하나이고 앞으로도 많이 사용될 wireless technology 쪽 반도체 회사이기도 하고요. 거기다 숫자도 받쳐주고 있고요. 그래서 장기 투자하기에 저는 별로 문제없는 주식 중 하나라고 보여집니다. 자, 차트도 간단하게 보여드리고 싶은데요. 쿼르보 같은 경우는 이런 하락장에서도 이 지지선에서 지금 반등한 주식입니다. 보시다시피 이 박스권에서 움직이다가 지지선에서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지금 일곱 번을 이 레벨에서 반등했죠. 그리고 주가가 딱 박스권 정도만 내려왔죠. 이러한 주식들은 지금 지수 대비 덜 내려가고 있는 주식이기 때문에 결국 여기서 반등하게 되고 저는 이 박스권을 뚫고 올라갈 걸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스카이워크 솔루션도 비슷한데요. 보시다시피 실적 발표 후 주가가 갭 상승으로 많이 올라갔다가 이날 지수가 하락해서 좀 내려왔었는데요. 보시다시피 다시 올라갔고 이때부터 지수가 하락하기 시작해서 주가가 많이 내려왔는데 지금 딱 지지선에서 어느 정도 힘을 받고 같은 레벨로 반등하기 시작한 주식입니다. 그래서 이 주식도 여기서 왔다 갔다 거릴 수는 있지만 이 지지선 밑으로 내려갈 가능성은 낮다고 보고요. 결국 반등해서 이렇게 주가가 올라갈 걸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아까 추천해드렸던 엔비디아도 보시면 엔비디아는 지수 내려간 만큼 주가가 많이 내려오긴 했는데요. 지금 200이동 평균에 딱 있는 상태이고 지금 이 박스권에서 정확히 계속 움직였기 때문에 저는 이 레벨에서는 반등하지 않을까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코로나 바닥도 200이동 평균이었는데 그때 왔다 갔다 거리다가 결국 반등했죠. 그래서 주가가 횡보할 만큼 횡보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저는 이쯤에는 투자를 하시고 홀드를 하시면 결국은 올라갈 걸로 예상이 됩니다. 다시 주식 리스트로 돌아왔는데요. 여기서 몇 개 안전하게 또 투자할 만한 반도체 주식을 소개해드리면 Applied Materials도 괜찮은 주식이고요. 마이크로칩도 안전하게 투자할 수 있다고 보고 있고요. 마지막으로 램 리서치도 올해 성장률이 57%이고 4P가 22밖에 안 되기 때문에 나쁘지 않은 주식이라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마지막 다크호스 픽은 ASE 테크놀로지인데요. 이 주식은 대만, 즉 중국 쪽에 있는 주식이라서 제가 강추는 안 하는데요. 성장률이 어마어마하면서 지금 valuation이 굉장히 낮은 편입니다. 인텔 같은 경우는 성장률이 아예 없는데 4P가 13인데 이 주식 같은 경우는 지금 성장률이 어마어마한데도 4P가 13입니다. 이거는 valuation으로 볼 때는 큰 차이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PS로 볼 때도 인텔보다 3배로 싸고요. 중국 주식은 아시다시피 변동성이 심할 수 있으니 그 점을 참고하시고 투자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시가총액도 지금 15 billion이라서 아주 작은 주식은 아니지만 다른 큰 반도체 주식들 비교해서는 비교적으로 작은 편에 있다고 보실 수 있죠. 개인적으로 여기서 조금만 더 내려가면은 소량으로 투자할 생각이 있는 주식입니다. 자, 그래서 주식 리스트를 정리해서 보여드리면 첫 번째는 엔비디아이고요. 두 번째는 Skyworks Solutions, 세 번째는 쿼르보가 되겠고요.
그리고 네 번째는 dark horse pick ASE 테크놀로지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 밖에 안전한 리스트는 Broadcom, Applied Materials, Microchip, 그리고 Lam Research입니다. 그리고 개별주로 투자하기 힘드시면 아까 보여드렸듯이 SOXX 반도체 ETF에 투자하셔도 저는 안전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최근 2주간 주가가 많이 내려갔는데요. 지금은 혼란스럽고 힘들겠지만 시야를 넓혀 보시는 게 좋습니다. 보유한 주식을 하루, 일주일, 1개월이 아니라 6개월, 1년으로 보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좋은 주식들은 반드시 올라가 있을 겁니다. 오늘의 분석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